맛있겠다.
아씨! 아, 잠깐만.
일렬 주차하면 된다는데?
어차피 단추, 단추 풀면 옷이 약간 뒤로 빠지고 줄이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 옷이 Y자로 꽃뱅이 때문에 이렇게 편합니다. 근데 어, 나는 좀 옷을 좀 딱 맞게 입어요.
정장을 자주 입으신다고?
매일 입어요.
매일 입어요?
네.
아, 그러시구나. 평소 입는 걸로 보세요? 아니면 신랑님도 뭐 조금 좋은 걸로?
좋은 걸로 한번 하고 싶은데 그러려고 왔죠?
한번 맞춰보자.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네네.
음, 다
알았어.
자, 촬영이, 웨딩 촬영. 자,
천에 구월동에 그 이름 뭐였지?
인천이에요. 구월동.
이름은 오브, 오브라, 오브라 마에스트라, 오브.
오브라 마이스트라, 네.
일단 맞춤복도 중요한데 지금 촬영복 빨리 초이스하는 게 더 중요하다. 그죠?
네.
이 과정을 제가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맞추는 거는 정장 상하 맞춤을 하고, 넥타이랑 보타이는 제가 하나씩 드릴 거예요.
네.
그다음 셔츠 이니셜 제작해가지고 손목에다가
음, 아, 네.
나 이거 본 거 같아.
어, 이니셜 제작 저희가 맞춰서 해드리고, 이렇게
언니가 하는 거.
어,
이렇게 했다가 결혼식 끝나면 이렇게 떼드리는 거야. 이게 공단 리폼 서비스예요.
음.
우리 지금 다음 주가 바로 촬영이잖아요.
네.
촬영할 때는 부족하지 않게 저희가 소품이든 구두든 다 저희가 준비를 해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 인천이라 전날 가지러 오실 수 있어요. 전날.
내가 차라리 캐리어를 끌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럼 내일은? 네일 아트도 해야 된다며.
오전에 갔다 오면 되지.
여기까지 어떻게 와?
지하철. 퇴근하고 오빠 오기 힘들잖아.
자, 그 구독자 수가 많이 아직 시작이야.
아니야? 없어요. 네.
<laughs> 주제가, 주제가 뭐 어떤 주제?
하려고. 웨딩이요.
웨딩이에요?
네.
자, 이태리 원단은 특징이 부드럽고 가볍다. 신축성이 또 있다.
음,
아, 나는 좀 편한 게 좋아 라고 하면은 이태리가 좋기는 해요. 근데 멋있는 핏으로 좀 입고 싶다 그러면 이제 영구로 가시는 거야.
음,
원단 자체가 튼튼해. 매트하고 그 내구성도 좋고 구김도 좀 덜 가요. 단점이 신축성이 좀 덜해.
음,
조금 더울 수 있다. 힘이 있어. 일단 짱짱하다. 이번에 새로 나온 원단이에요. 근데 얘는 텐션감이 조금 좋아.
음,
음.
수제가 뭐냐면은 all handmade. 한 땀 한 땀 안에 요 패드를 대는데 그 패드를 다 손바느질로 뜨는 거예요. 접착식 제작 방법은 이렇게 매끈한 거지. 신랑님 집에 있는 모든 의시, 의상이 얘는 유통기한이 있다, 얘는 유통기한이 없다.
음. 맞, 대부분 이런.
그 신랑님 제작 방법은 요렇게 들어갈 거예요.
음.
음.
아니, 너무.
자, 네. 맞출 때는 저희가 다 맞춰서 해드릴 거예요. 신랑 몸 되게 좋으신데? 어깨에도 있으시고 굉장히 좋아요, 몸이. 신랑님 지금 입으시는 원단이 이태리 원단이에요. 움직여보세요. 엄청 편해.
어, 어, 되게, 되게 편하다.
좋죠? 느낌이.
아, 그래?
예.
달라?
넌 원래는 그런 세계가 있어.
어, 신랑님 뭐 정장은 요거는 이제 차콜이라고 하는 컬러.
거의.
자, 지금 입으시는 게 이태리 원단이고요.
어, 되게 편하다.
영국 한번 볼까요? 이,
좀 더 핏대는.
어, 좀 더
앞에 입은 사이즈랑 지금 사이즈랑 같은 사이즈예요.
음.
자,
확실히 다르다.
달라?
그죠? 이 원단 더 짱짱한 원단.
어,
울 함량의 그람수도 훨씬 높아요. 얘는 삼백 그램이 넘어요. 앞에 거는 삼백 그램이 안 돼. 같은 원단이고요. 자, 차콜. 신랑 차콜 잘 어울리시니까 사이즈는 저희가 다 맞춰서 해드릴 거니까 원단 느낌하고 컬러만 좀 보시면 돼요. 자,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약간
네. 어, 이- 확실히
좀 가벼워?
텐션감이 좋다는 거.
가볍네, 이게 좀 더.
네.
어, 되게, 좋- 이거 되게 좋다. 가볍고.
이거 이쁘다. 색깔도 이쁜 것 같아.
이쁘죠? 얘가 조금 더 편하긴 하죠, 신랑이.
네, 이게 조금 더 편안함이 있는데, 이거는 입어본 적이 없어요.
텐션감이 좋아.
이런 짱짱함은 진짜.
왜냐면 이거는
그래서 고민이다. 이게 편안함이냐? 딱 그게 잡아주는 그 느낌.
아, 아, 오월까지 고민하게 생겼네.
딱 핏이 딱 좋은데요?
얼굴 찍지 마라.
어, 멋있다.
멋있어요. 옷이 대여복이 저렇게 잘 어울리는 사람 찾기가 사실 쉽지 않은데. 자켓만 제가 입혀드리는 거예요. 자, 지금 입으시는 첫 번째랑 두 번째가 턱시도라고 하는 거예요. 누구 닮았는데? 연예인 생각이 안 나네. 신랑이 누구 닮았는데?
누구야? 아, 입이 근질근질하다.
닮았.
잘 어울리는 건 쟤인데 난 얘가 좀 더 촬영으로 할 땐 이쁜 것 같아.
하는데 이거 이것도 쓰리 피스로 같은 컬러로 연무 컬러.
광신이 잘 나가는 옷이.
아, 그래요? 이런 색은 있어야지 찍을 때.
아니, 얼굴이 너무 까매 보여서 난 밝은 거 입으면은.
메이크업하고 이제 조명이 있으니까요. 다양하게 가는 게 좋아요. 기본적으로 이제 턱시도 한 벌, 이제 밝은 색 하나.
어색하지?
그치. 평소에 입을 수는 없을 것 같아.
음, 당연하지. 그니까 대여지.
그러니까 차, 차 평소에 못 입고 찍을 만한 컬러를 입고 찍으셔야죠.
음.
너가 원하는 대로 할 거면 너 혼자 결혼해.
아, 뭐라고?
밝은 게 나은 것 같다.
밝은 게 훨씬 이뻐.
음, 저 고집 어떻게 이기냐?
아니, 오빠가 봐도 이쁘지 않아, 근데? 오빠 이거 버건디 어때?
버건디는 어때요?
버건디도 한번 입어.
버건디 한번.
네. 얼굴 찍지 마.
얼굴 안 찍고 있어.
연핑크도 있어요.
연핑크, 오빠 연핑크 진짜 이쁠 것 같아.
너 드레스 입는 것보다 내가 더 힘든데?
응, 나는 거기서 다 입혀주셨잖아.
난 종류가 너무 많은데?
블랙 드레스 입을 때 입으면 되지 않을까?
이, 요, 요게 보면 신랑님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그게 좀 잘 맞을 것 같아. 음. 어때? 오빠 마음에 들어?
이거 되게 옛날 스타일인데? 정상 크리처에 나올 것 같은.
어, 내려. 어, 어. 박서준 씨. <laughs> 너 다 찍고 있어.
아, 입에 먼지가 있어서.
아, 그런 거야?
어, 옷 갈아입으니까 먼지 날리잖아.
내 바본 줄 알아?
요거 한번 입어보세요.
버건디보단 얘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잘 어울리시는 분이 남자분들이 열 명 중에 한 두세 명밖에 없어요.
네, 핑크색은 괜찮은 것 같아.
상의만 한번 입어보세요.
파스텔 톤으로 하늘을 하던지. 근데 핑크가 더 이쁘긴 해.
남자는 핑크지.
핑크를 한다면 버건디를 포기를 하고, 버건디를 한다 하면 요거를 하고.
네. 음.
나는 우선 핑크.
아, 핑크 진짜 이쁘다.
어, 생각보다 핑크 괜찮은데?
생각지도 못했는데.
나 핑크가 좀 잘 어울리는지 이제 알았네.
이제 알았어?
인생 헛살았네 아주.
이제 알았어?
그 붉은 계통도 잘, 잘 다는 거예요.
그래요.
음.
이 붉은 계통이 돈 들어오는 색이에요.
어,
제가 또 빨간색을 좋아하거든요.
다음 주 촬영이라 그냥 마음 났거든요. 아, 그냥 있는 걸로 찍자 했는데.
아이고, 나중에 후회해요.
네.
나중에. 어.
너무 잘 온 것 같아요.
촬영 끝나고 이제 오시잖아요.
네.
신랑들이 다 그래요. 막, 아, 빌려가기 너무 잘한 것 같다고.
집에 있는 거 입으려고 했어가지고 양복이 많으니까.
음, 또 컬러별들이 있으니까.
근데 느낌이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이쁜 색깔들이 너무 많아서. 랑요? 근데 혹시 바꿀 수 있나요?
어, 그럼요. 오늘 입은 것 중에 바꿀 수 있죠.
네.
심리 전날 가지러 오세요. 전날.
네.
캐리어 큰 거 저 못 들고 가요.
아,
힘들어서. 토요일 날 끝나고 여기 강남까지 오기 힘드니까 일요일 날 반납해 주세요. 일요일 날.
네.
음.
괜찮아요? 가지고 있고.
<laughs> 어, 떡볶이 맛있겠다.
이런 거 이런 거 일 인 세트 하나씩.
지금 먹을래?
그러니까 지금 먹자고 내가 여기 데려왔잖아요?
네, 맛있게 드세요. 음. 원래 이거 아딸 떡볶이였던 거 알지? 와.